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나서 3장 2절의 말씀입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네게 명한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다시금 사명을 받았습니다. 니느웨로 가서 외치는 것이었습니다. 그 내용은 요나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니느웨로 가라는 말은 있는데 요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는지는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후 4절에 보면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라고 외칩니다. 사실 이때도 왜 무너지는지, 누가 그런 말을 하는지 추측할 수도 없을 만큼 내용이 간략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명한 것은 분명 니느웨에 대한 회개였습니다. 1장에서 처음 말씀하실 때에도 3장에서 두 번째 말씀하셨을 때에도 니느웨에 가서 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큰 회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말씀의 생명력이 있기 때문이죠. 히브리서 4장 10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생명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라고 되어 있죠. 진정한 회개는 언제나 말씀의 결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진정한 깨우침으로 인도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누군가 경험하게 되는 큰 깨달음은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웠기 때문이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성경의 역사도 이것을 증명해 줍니다. 남유다의 16번째 왕이었던 요시야 왕 때의 일이었습니다. 20세에 죄로 더럽혀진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케 하는 작업을 하고 산당과 우상들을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26살에는 성전 공사를 했습니다. 그러는 중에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죠. 서기관이 왕 앞에서 율법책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줄 때 요시야에게 말씀의 감동이 임하였습니다. 역대하 34장 19절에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는지 인정하고 또 전국적으로 종교개혁을 단행하고 오랫동안 지켜지지 않았던 유월절을 회복시켰습니다.
열왕기하 22장 13절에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했습니다. 왕의 이 말은 하나님을 떠난 백성과 왕들에게 임하였던 괴로움이 축복으로 바뀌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한 사람이 말씀에 반응하고 한 사람이 그 말씀에 각성하였을 때 그의 영향력과 말씀의 파급력은 대단했던 것이죠. 우리에게도 한국 기독교의 강력한 대각성의 역사가 있습니다. 1907년에 평양 대부흥운동에서 조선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자고 또 설교자로 그때 초청된 하디 선교사가 어떤 말씀을 전할까 하다가 누가복음의 말씀을 이제 통해서 그 말씀으로 우리 성령 충만하지 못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 이 나라가 내가 성령 충만하지 못하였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닫지 못하였구나. 그래서 성령 충만을 위해서 하디 선교사가 고민하여 준비한 설교는 자신의 교만이었어요. 자신의 죄를 말하는 것이었어요. 자신의 부끄러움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씀 안에서 회개와 자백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자 말씀에 근거한 한 사람의 회개가 대부흥의 역사적인 기록과 영향력을 남기게 되었던 것이죠. 사도행전 2장에서도 오순절날 3,000명이 회심한 것도 역시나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한 사람에게 오든지 여러 사람에게 오든지 구원의 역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함으로써 오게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 4장에서 사도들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그들은 자신을 위해서 특별한 보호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려움 가운데 놓였을 때 또 안전이라든가 또 성공이나 명예, 행복이나 평안함, 평화로운 것들을 구할 수도 있었습니다. 두려움에 있던 그들의 간구는 오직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었어요. 말씀의 중요성을, 말씀의 가치를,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되는 것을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실 때 내가 네게 명한 바를 선포하라 라는 지시에 주의해야 합니다. 요나가 듣고 느낀 점을 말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요나가 생각하고 있는 바를 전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요나가 해석한 바를 전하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요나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됐고 바른 말씀을 전해야 했습니다. 우리가 때로 누군가와 또 대화를 하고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전달할 때, 다른 이에게 그것을 전할 때 우리의 추측과 느낌과 해석을 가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의도가 벗어나거나 빗나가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하죠. 표현을 더 많이 하고 상황을 더 많이 드러나게 하다 보니까 조금은 다른 그림, 다른 뉘앙스가 되기도 합니다. 때론 마땅히 옳은 말 같아도 개인의 의견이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성도는 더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켜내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의도가, 하나님의 의지가 잘 전달되어야 하나님이 원하신 방향대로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너무 부풀리면 이단이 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축소하면 또 너무도 심판과 두려움으로만 우리들에게 다가올 때가 있기도 하죠. 욥의 친구들이 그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들은 정말 욥에 대해서 바른 말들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 인간의 죄, 인간의 나약함, 인간의 교만 등 정말 바른 말들을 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훌륭한 말들을 했습니다만 나중에 하나님으로부터 꾸중을 듣게 되죠. 욥기 42장 8절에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 그대로 기억하고 전할 수 있도록 성령의 도우심을 우리는 늘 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생활에 바른 위치에 놓여져 있지 아니하면 회개와 성령 충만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부흥과 성장과 각성 운동에 초점을 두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를 두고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이루어지고 우리가 준행하면 때가 되면 각성과 부흥과 깨달음의 결과는 마땅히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제가 대학교 시절에 설교에 관해서 이런 강의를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수업하신 교수님께서 요즘 설교자들은 모든 성도에게 비유를 마치고 축복에 초점을 두느라 하나님의 말씀이, 본질적인 그 말씀이 변질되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도들에게 듣기 좋은 얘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부흥과 성장에만, 또 안정과 평화에만, 또 성도들이 떠나지 않게 하려고 그들의 기분을 맞추는 설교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변질되었다. 그 말도 공감이 되었지만 그 다음 말씀이 제게 강한 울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성경에 있는 내용 그대로 한번 설교해봐라. 교인들이 불편해서 다 떠날 것이다. 기대한 복도 없고 위로도 없고 죄만 얘기해서 자꾸 지적하고 회개해라 하면 다 나간다. 말씀 듣다가 다 나간다. 그런데 딱 한 사람은 남게 될 것이다. 그러면 제대로 설교한 거다. 그분이 예수님이시다. 내 말을 제대로 전하는 설교자구나. 사람은 떠났으나 나는 너를 옳다 말하겠다. 그게 칭찬받을 설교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의 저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말씀을 마음대로 주무르지 않고 그대로 잘 전달하고 있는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서 전하고 있는지 사실은 매일 두렵기도 합니다. 내가 성도님들을 이 자리에 앉혀놓기 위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대로 전하고 있는지, 또 나름 여러분들이 많은 말씀을 꼭 말씀을 잘 듣기를, 또 그 말씀에 귀 기울이기를, 말씀을 떠나지 않기를 원하기 때문에 또 유튜브에 계속 열심히 올리고는 있지만 유튜브에 올라가는 건 누구나 볼 수 있게 되고 또 평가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렵고 떨립니다. 인기 있는 설교가 될 것인지, 아니면 조회수를 올리는 설교가 될 것인지, 아니면 정말 내 사명에 맞춰서 이 자리를 지키기 위해 나 홀로 있지만 말씀을 잘 전하고 있는지 부담이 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신 기록된 말씀이 그대로 제대로 전해지고 흘러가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해석하고 듣기 편한 방식으로 해석하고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이 내게, 우리들에게 명하신 그대로 듣고 깨닫고 순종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에게 명하신 것을 기억하고 그대로 준행하는 말씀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이 새벽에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들려온 말씀 그대로 준행하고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내 마음대로 내가 듣기 편한 대로 받아들이고 편식하며 받은 복을 세어보고 회개할 것들은 미뤄왔습니다. 축복의 말씀은 기억하고 경고의 말씀은 내게 해당되지 않는다며 스스로 의롭다고 교만했습니다. 말씀 안에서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언가 결과를 위한 말씀이 아닌 말씀 그 자체를 그대로 제대로 명하신 대로 따르는 옳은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